호박도 없잖아 나. <laughs> 파산됐어. <laughs> 전기세 원데도 파산됐어. <laughs> 그래, 뭐 좋은 시작이야. 다 덤벼 임마. 어, 덤벼 덤벼. 깨줄게. 오늘 내가 오늘 내가 끝장을 보자. 넌 뭐야, 꺼져. 준비 시간인데 왜 구하 다 주세요 이러고 있어. 꺼져. 안 볼 거예요. 꺼지라니까. 평점 깎으면 너 죽는다 진짜. 내가 가만 안 둬. 와 진짜 개. 아니 평, 평점을 왜 깎아요 이 사람아. 음. 일단 오늘 구운 음식의 날이니까 종류별로 다 준비는. 매콤 스테이크, 구운 열매, 연어구이, 대구구이, 당근구이. 고기는 어디서 사는지 모르겠거든요. 달달매. 되게 어 당근. 고기는 어디서 사는 거야 근데? 그걸 모르겠어 지금. 큰일 났어. 고기 고기 고기. 얘, 얘는 이게 말고. 아! 고기 돈 없어. 원래 그지야. 큰일 났다. 일 분이면 충분해. 확실해. 한번 기다렸다가 달려서. 좋아요 좋아요. 쭉 가서 지금 제발 제발. 자, 장사 시간입니다 여러분. 와, 장사할 시간이에요. 자, 준비는 되었다. 매콤 스테이크만 빼고 다 나와라. 제발 부탁이니까. 나 돈이 없다. 그지다. 이번에 못 파는다. 파산한다 내일. 미안한데 오늘 이거 다 팔아야 된다. 왜 안 오노? 그리고 애들. 아이고 아이고 우리 손님 머리 우리 머리가 반짝반짝하시고 아주 그냥 이뻐. 응, 얼마나 좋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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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안녕하세요. 당근구이 원하시는구나. 드세요 드세요. 미리미리 다 준비해왔죠. 당연하지 이 정도는 뭐. 응? 대구구이 주세요. 네, 여기 감사합니다. 구운 열매도 준비해왔죠. 당근구이도 준비해와. 아, 잘못 잘못 던졌어. 또, 또 그래 먹으세요. 연어구이 이거 겁나. 아, 다시 왜 던지냐고. 아, 손님 그 마감 시간인데 우리. 아이고 다음에 또 오셔. 다음에. 구운 열매 여기요? <laughs> 이거 되는, 이거 되는 거야? 전기세가 두, 아, 미친 거 같아요? 하는 거면 두 번 해야 되는 것도 많은데 지금? 자, 일단은 하나 준비하자. 버터, 감자, 버섯가루, 식전식 비스 스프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개 사 미리. 누가 물을 저거 미리 안 채워놔 바보처럼. 사고 소금, 설탕 네 개, 소금 두 개, 버터 하나, 둘, 셋, 네 개 정도. 이것도 두 개씩 더 사. 감자, 버섯 종류별로 두 개만 사나. 달걀열매, 비트, 호박, 호박, 호박.
좋아. 완벽해. 만만의 준비가 되었다고 제군. 일단은 미리 몇 개만 해놓자. 감자랑 갈색버섯, 빨간버섯, 호박, 설탕. 좋아. 물 미리 채워놓고 버터 감자 먹어주고. 뭐 원하세요? 버섯 가득 스튜 원하시는 거는 버섯 가득 스튜 하나 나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게 또 겁나 비싸거든요. 이야, 사천칠백 원 줬습니다. <laughs> 이 정도면은 쉽게 하겠는데. 나 장사에, 장사에 재능 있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 미쳤다! <laughs> 좋아. 특제 스프는 어떻게 만들지? 잠깐만. 달달 열매, 소금, 소금, 소금. 자, 자, 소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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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달 열매, 달달, 달달 열매, 달달 열매, 달, 어디 갔니? 소금 여기 있네. 그래, 먹고 내려봐요. 손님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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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기다려봐. 아니, 그, 아니, 그, 아니, 그 준 방금 들어갔는데 미친 사람 아니야. 아, 잘못 던졌어. 아니, 이거 미리 만들어놔야 되네. 아니면 못하네, 장사를 이거. 이거 맞아? 뭐? 호박죽, 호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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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박죽 이런 거 아닌데? 호박죽이 없는데? 호박죽이, 호박죽이 안 만들어놨어. 큰일 났다. 손님 꺼져. 그 인내심도 없는 인간은 우리 내, 내 식당에서 밥 못 먹어. 미안한데. 특제 스프 여기 있죠? 하나. 에. 특제 스프 하나 더 만들자. 아, 소금이었어, 설탕이었어. 기억이 안 나. 아, 끝났네. 근데 어차피. 오케이. 당신 뭐하네? 나 볼게. 어, 아, 이거 그냥 그럼 밀가루 밀 줘봐요, 밀. 아, 저기 파는구나. 이야, 비 미쳤네, 가격. 이야, 물가 저게 맞아? 두 배가 된다고? 이야, 밀 하나에 팔백십 원. 이야, 이야, 이걸로 팔면 마진 안 나오겠다. 그냥 손해볼 것 같은데 오히려. 이게 맞냐? 석파, 석파, 석파티랑 설탕 두 개만 더 사고. 좋아. 꺼져! 오지마! 오지마! 아직 준비 덜 됐어, 인간아. 알콤 수박 주스 달래! 수박 안 사왔는데. <laughs> 뭐? 아, 기다려봐. 금방 만들고 있어, 지금. 방금 재료 들어갔거든? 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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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뼈들 테이프! 뭐? 당근구이, 당근, 당근구이? 랑, 당근이랑 연어 좀 사오자, 지금 빨리. 당근, 당근, 당근. 대구구이, 대구, 대구구이 딱 있죠? 마침. 좋아요. 연어랑 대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인면이 모자라기 때문에 연어, 대구, 연어, 대구. 좋아. 안전해, 이러면. 자, 뭐나시나 제군. 따뜻한 꿀물 예상도 못하게 났구만. 진짜 큰일 났다. 어떡하냐. 나 꿀, 꿀물 없지 않아? 꿀이 안 사왔어. 큰일 났네. 망했어. 나 인면도 꽉 찼어. 나 꿀 안 사왔어. 꺼져, 너. 너 끄지? 끄지라.
너 뭐, 아, 뭐네. 네. 외국을 받아요. 삶은 거 원하시는군요, 오늘은 또. <laughs> 소금이랑 구운, 아! 구운 열매를 넣으면 어떡해! 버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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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섯. 좋아요. 물이랑 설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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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금, 소금. 좋아요. 좋아. 아, 그래, 그래. 씨앗 상점 가보랬죠. 씨앗 상점. 곤니치와. 하는구나, 이렇게. 당근 다섯 개만 살게요. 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일시아 세 개 사오고, 여기 또 특제수고. 버터 감자를 주세요. 받고, 갔다 올게. 버섯 스튜 어때? 버섯 스튜 이거. 이거, 이거 엄청 맛있거든, 이거? 어때? 그치? 넌 뭔가를 알 줄 알았어. 잘생겨가지고 말이야. 어? 역시 내가 사람 관상은 좀 볼 줄 안다니까. 응? 소금 넣어요. 버터 감자 여기요. 기다려봐. 버터 감자 없네 이러면. 넣어서 버터 하나 꺼내서 미리 올려놓고, 버터는 미리 데펴야 돼 원래. 뭐네? 버터 감자 기다려. 좀만 기다려. 진짜 얼마 안 걸려. 하면 진짜 네 머리 뜯을 거야. 내가 농담 아니야. 진짜 얼마, 진짜 얼마 안 걸려. 진짜 얼마 안 걸려. 진짜 얼마 안 걸려. 나 다 했어. 진짜. 나 밑에 플레이팅 한다. 플레이팅 하고 있어. 지금 지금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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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나 지금 플레이팅 하고 있어. 플레이팅 하는 중이야. 플레이팅 다 해가. 지금 미쳤. 야, 이 개. 완전 못 돼가지고 좀 못해 빠진 거야. 그럼 너나. 너 뭐네? 버섯 가득 스튜는 어때? 버섯 가득 스튜 내가 할인해줄게. 일 퍼센트 정도. 아, 개색. 안 돼! <laughs> 네. 전기세비 두 배, 에벤. 왜, 왜? 아, 나 깜짝아. 실수한 줄 알았어요. 오늘은 구운 음식의 날이구나. 대구, 연어, 구운 열매, 당근. 자, 맛있는 빵도 아니고. 이러면 끝이잖아, 그치? 이러면 준비 끝이네. 스테이크 팝니까? 오일시 대승이 여기 열렸을 텐데. 이만 원 주면 열는구나. 열어! 물건을 보다. 와! 아이고. 와! 큰일 났다. 괜히 샀다. 이만 원 날렸다. 괜히 그냥 바보처럼. 난 바보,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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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바보야. 나는 당근이랑 열매랑, 열매는 되게 많이, 많이 써. 열매 많네, 어차피. 뭐야, 나 왜 이렇게 많아, 열매. 여기 고기 파나요? 와. 이천이백 원? 미쳤네, 진짜. 당근 미리 구워놓고. 당근, 연어, 대구, 땅. 그때 사놓은 매운 소금 두 개 해가지고.
맛있는, 맛있는, 맛있는 시간이란다. 아, 물을 떠올까 미리? 근데 인벤에 꽉 찼어 지금. 나 큰일 났어. 어떡해? 뭐야? 뭐야 왜 파산? 아 맞다, 전기세 두 배지 멍청이. 아! <laughs> 아하! 멍청이. 나 진짜 멍청인가? 맛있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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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시간이란다.